One, two, three, let's go. 얼씨구 씨구야 저씨구 씨구야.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미래교육원 교수 이상문입니다. 진품일까 가품일까, 오늘도 이상문티비의 애청자분들의 소장품을 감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 이상문 경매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시면 진품을 저렴한 가격에 투자할 수 있으니 많이 방문들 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서연 씨, 자, 예, 본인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네네. 저는 음, 아리수리 세월아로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 신서연입니다.
예. 아, 그럼 가수 하신 지는 얼마나 몇 년이나 되셨어요?
어, 사 년 조금 넘었습니다.
사 년 조금 넘었어요.
네, 정식 음반 낸 지는요.
아, 정식 음반 낸 지가 사 년 됐고, 그러면 제일 그 즐겨 부르시는 노래가, 알았어요.
네, 네. 아리수리 세월아입니다.
그 노래 한번 한 소절만 해보시죠.
네. 그럴까요?
예.
아리수리 고갯님아 내닌 못 가게 가는 길을 막아놨다오.
오.
네, 이런 노래.
근데 그 노래 가사가 좀 사연이 있는 가사 같아요.
어, 떠나가는 이미 저희 남편이었어요.
어, 그래요?
예, 그래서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저도 좀 몸이 안 좋아서 그런 생활을 하다가 이제는 모든 걸 내려놓고 하고 싶은 노래를 마음껏 할 수 있게끔, 네, 저희 자식들이 엄마 하고 싶은 노래 좀 마음껏 하세요, 이제는.
예. 아, 그래요. 예. 음. 어, 어, 어.
그래서 노래 때문에 건강도 많이 치유가 돼서 지금은 완치 판정이 났습니다.
아, 어, 어, 어.
제가 좀 많이 안 좋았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예. 자, 우리 김덕호 씨 본인 소개 좀 잠깐 하시죠.
<laughs>
예, 저는 제주도에서 건축 리모델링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예, 김덕호입니다.
어. 그러면은 이런 고미술품을 언제부터 좋아하셨나요?
어렸을 때부터 집에 좀 많이 있었습니다.
아, 예.
그래서 뭐 집에 이제 아버님 몰래 엿바꿔 먹다가 걸려서 또 많이 매를 맞고, 그런데 이제 사회생활하면서 실제 이것을 뭐 수집하겠다는 건 아니고 그냥 좀 좋아져서 한 삼십 년 전부터 이 하나하나 이렇게 이제 주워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어. 예. 아, 주워 모았다는 게 사셨다는 얘기죠. 주웠다는 얘기가 아니죠.
예, 그렇죠. 예, 주었다는 얘기는 아니죠. 예, 예.
예.
돈 주고 이제 샀는데 몇만 원, 몇십만 원짜리들 이렇게 이제 수집을 했었죠.
예. 예.
예.
지금 명지대학교에 입학하셨죠, 이번에. 신, 예, 예.
아, 예, 예. 그 입학을 한 이유도 이걸 한 삼십 년 동안 이렇게 모으다 보니까 뭐 가짜만 사지고 또 진짜도 사도 또 가짜로 가고 이게 혼자 배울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예. 예.
이게.
아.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좀 지대로 좀 배워서 소장도 지대로 된 걸 한번 소장해보고 싶어서 예, 입학, 입학에 예, 됐습니다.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입학하셨다, 이건. 예, 예, 예.
예.
그럼 이 세 점은 물론 뭐 진품으로 다 알고 사셨겠죠.
예, 진품으로 알고 구입을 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요거 이제 청화백자 모란문, 요것도 일종의 발이죠. 예. 안에도 보면 모란꽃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구분 요렇게 생겼어요.
요건 뭘로 알고 사셨어요?
구룡형 연적으로 이렇게 알고 샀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이 머리는 용의 머리고 몸은 거북이네요. 그래서 이제 구룡문이라 그러시는데, 자, 이건 뭐 고려청자로 알고 사셨겠죠. 예, 고려청자인지 알고 사셨고, 자, 요거는 봉하고 황이 같이 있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잘 사셨나 못 사셨나, 연대는 얼마나 됐나, 가격은 얼마나 될까, 이런 것도 한번 추상을 한번 해보세요. 신소연 씨 거부터 한번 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도자기를 어디서 나셨어요?
아, 이 도자기는요, 작곡가 선생님 계셔요.
예. 예.
신민호 선생님이라고. 제가 우리 이상문 티비에 출연하게 됐다고 혹시 좋은 진품 있으시면 감정 좀 하게 좀 이렇게 주셔봐요 라고 했더니 이렇게 포장을 이쁘게 해서 저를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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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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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품을 제가 들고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저희 프로 나오려면은 이런 유물이 있어야지만이 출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작곡가 선생님한테 부탁을 해서 빌려갖고 나오신 거죠?
빌려서 왔습니다.
예.
<laughs>
<laughs> 자, 그럼, 그럼 이 감정 한번 해볼게요.
네.
현재 보통 이제 막사발이라 그러죠. 막사발. 왜 막사발이냐면 막 쓰는 그릇이라 해서 막사발이에요. 예.
아,
근데 이게 몇 년 됐다고 그러세요?
오래됐다는 얘기는 하셨어요. 오래됐다고.
오래됐다고.
네.
혹시 요즘 뭐 만드는 건 아닐까요?
아니요, 전혀 그거는 아니신 것 같아요.
아, 아닌 것 같아요.
예.
자, 우리 저 김덕호 씨가 볼 때는 이거 어떻습니까? 뭐 옛날 것 같이 보입니까?
예, 이건 뭐 신작으로는 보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오래됐다고 했어요.
그렇죠.
예, 신작으로 보기는 좀 그렇습니다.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럼 옛날 건 틀림없이요. 옛날 거 같다.
예, 옛날 것 같습니다. 예.
예. 관여사기는 아니죠. 관여사기는 아니고.
관유사기는 아닌 것 같죠.
그렇죠.
예, 예.
예, 관여사기는 아니고 지방요라 그러죠.
예.
예. 이건 뭐 조선시대 때 그 마렵에, 마렵에 나온 그 막사발이 맞아요.
예. 음.
통칭해서 우리가 발이라 그러죠. 발. 네.
음.
그 시대는 뭐 조선시대 마렵. 그러니까 지금부터 약 한 백한 이삼십 년. 예. 예, 그 정도 된 거죠. 예.
와.
자, 그 다음 요거. 보통 우리는 요런 병 종류를 갖다가 분청자기 소병이라 그러죠. 분청자기예요. 분청자기. 예, 분으로 다 분장을 했기 때문에 분청자기고 적은 병이기 때문에 그냥 소병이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분청작이요? 네.
자, 이제 진품인지 아니면 가품인지 또 가격은 이따 제가 감정을 해드리고, 자, 요거 일종의 뭐 발이죠. 요것도 발이고, 물론 뭐 주실 때는 뭐 다 진품으로 이렇게 아, 아시고 주셨겠죠.
네, 네. <clears throat> 네.
예. 자, 요거 진품일까요? 가품일까요?
이, 이것도 진품 같습니다.
진품 같아요?
예, 예.
시대는 어느 정도 됐을 것 같아요?
그냥 시대는 한 조선 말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굽을 보면 또 이게 조선 초기로도 보여지기도 하고.
아, 조선 초기로도 보여지고, 예, 예,
예. 좀 굽이 이게 조선 말에는 이렇게 이런 굽이 없는데, 예, 조선, 예, 넘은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도 어, 좀 공부를 좀 하셨기 때문에 좀 많이 아시네.
예.
예, 요거는 조선시대 초기에 만들어진 겁니다.
예.
십육 세기에 만들어진 거고요. 굽을 보면은 굽이 이렇게 약간 편굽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굽이 가끔 보면 이제 조선시대 초기에 이런 굽이 나오죠. 태토나 유약이나 이런 걸로 봐서 그 십오, 육 세기에 만들어진 기물의 색깔이라든가 이 피부라든가 이런 게 이제 보면은 십오, 육 세기에 이렇게 만들어진 게 더러 있죠.
네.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요거 다, 요 두 점은 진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네. 와,
어, 우리 저 김덕호 씨 가져오신 물건도 좀 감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요거는 모란에다가 박쥐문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박쥐문.
예.
예. 요거 뭐 어디서 구입하셨어요?
이것도 이 소장가한테요, 이뻐가지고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예. 아, 그 어느 정도 구입하셨어요?
오십만 원 정도 준 것 같습니다.
오십만 원 정도.
예.
예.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한번 보세요. 어, 이걸 오십만 원에 구입을 하셨다는데, 이거 진품일까요? 가품일까요? 네, 여기 지금 박쥐가 들어가 있고 모란이 들어가 있고 안에도 보면은 이렇게 모란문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사실 이게 진품, 만약에 진품이라면은 가격이 상당히 비싸야죠. 거의 뭐 한 천여만 원 정도 가야지만 되죠. 그러니까 몇십만 원 주고 샀다면은 이건 뭐 가품으로 봐야 되겠죠. 지금 만들긴 잘 만들었어요. 이 안굽도 상당히 깊게 이렇게 만들고 바깥굽은 얕고 또 밑에 바닥 이쪽으로는 두껍고 위로 올라오면서 얇아졌어요. 그러니까 만드는 기법은 우리 조선시대 때 기법 맞아요. 맞는데 문제는 그 피부가 지금 보면은 이 굽 안쪽들에 보면은 약간 뿌연 이런 느낌이 들죠. 이 광택 자체가 약간 뿌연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건 전체적으로 화공약품으로 유약을 죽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약이 광택 나는 게 뿌옇게 이렇게 광택이 나죠. 그래서 이건 진품이 아니죠. 예. 이 도자기는 그 흙을 갤 때 발로 밟아서 갠 게 아니고 이건 토련기로다가 기계로다가 서는 흙을 갠 거예요. 그래서 흙 속에 공기가 전혀 안 섞여 있었기 때문에 피부가 아주 깔고 깨끗하죠. 어디에 한 군데 그 빠꾸미가 나온 게 생긴 게 없어요. 예. 자, 요거는 어 그래서 가품인 걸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용연적. 이건 연적이죠, 연적.
예.
예, 벼루에 이렇게 물을 따르는 연적이죠. 몸은 거북이형으로 생겼고 입으로는 이제 물이 이렇게 나오게 이렇게 됐죠.
예.
벼루에 물을 따르는 연적.
또 비틀어져 있는 것이 이게 한쪽으로 비틀어 잘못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게.
예. 예. 아, 이거 비뚤어지는 거는요, 몸은 몸대로 만들고 이 머리는 또 머리대로 만들어요. 그렇게 해서 붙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붙이다 보면은 약간 비뚤어지게 붙일 수도 있죠. 예.
예.
그건 뭐 관계없습니다. 자, 요거는 규석 받침으로 다 해서 이렇게 규석 받침 네 군데 이렇게 받쳐서 구웠네요.
예.
자, 신서연 씨, 요건 진품일까요? 가품일까요?
제가 볼 때는 다 진품으로만 보여요.
진품이요, 다.
네.
예. 이게 만약에 진품이라고 하면은 연대가 어느 정도 됐을까요?
십이 세기 한참 전성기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흑백상감이 나오기 이전 아마 그때 기물로 봐야 되겠죠.
예.
예, 흑백상감이 나오기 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양각이나 음각으로 다가서면 이제 모양을 냈죠. 진품인지 가품인지는 이제 이따가 한번 감정을 해드리고, 요건 이제 봉하고 황.
예.
대개 이제 이런 작은 병에는 봉이든지 황이든지 한 마리만 그리는데, 요건 양쪽으로 두 마리를 그렸어요. 한쪽은 수컷이고 한쪽은 이제 암컷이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봉황이죠. 자, 요거는 뭐 어느, 어느 정도 주고 사셨어요?
이건 좀 이 속아서 사가지고 이걸 좀 비싸게 샀습니다.
예.
이게 한 삼백만 원 정도 준 것 같아요, 이것을.
예, 삼백만 원 정도. 그런데 사고 보니까 가품 같다.
예.
예, 색깔이 참 좋고, 지금 요거하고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뭐 색깔이라든가 뭐 그 광택이라든가 이런 것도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고요. 자, 요건 이제 좀 이따가 제가 감정해 드릴게요.
예.
우선 이 분청자기는 주둥이 모양이 요렇게 생기면 안 됩니다. 요렇게 주둥이가 생기면은 요거는 시대가 고려시대로 올라가요. 음. 근데 이거 분청자기이기 때문에 고려시대가 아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주둥이는 고려시대 때 주둥이에다가 몸은 조선시대 때 몸이에요.
아.
그렇다면은 주둥이 모양하고 몸체하고 다르면은 이건 뭐 가짜죠. 예. 이제 조선시대 때 와서 백자에서 요거와 좀 유사한 그 주둥이가 있긴 있습니다.
네.
백자에서 십오 세기, 십육 세기 때도. 그리고 조선 아주 말엽에 그 문경가마에서 만든 게 또 이렇게 생긴 주둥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가품이에요.
아.
가품이기 때문에 가격 감정은 안 해드립니다. 요거는 시대는 뭐 조선시대 초기 거 틀림없습니다. 초기 거 틀림없고, 네, 완전해요. 색깔은 조선시대 초기 거 치고는 그렇게 썩 좋은 색은 아니고 한 삼 급 정도의 색깔은 되겠네요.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는 연대 차이가 많이 나죠. 요건 아주 조선 말엽에 백한 이삼십 년, 삼사십 년 뭐 그 정도 된 거고, 네, 요거는 한 오백 년 정도 거의 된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시대 차이는 많이 나요. 하지만은 가격은 별 차이가 없어요.
네. 아.
오래됐다고 해서 가격이 높은 건 절대 아닙니다. 제가 이건 바로 가격을 말씀을 드리는데, 보통 요 정도 되면은 삼십만 원 정도, 좀 높이 평가해갖고 한 삼십만 원 정도.
음. 아, 네.
예. 그리고 지금 요 발도 요것도 가격은 한 이삼십만 원, 거의 뭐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예.
아, 그렇군요.
자, 우리 신서연 씨 거는 이제 감정 다 끝났고요.
네. 아.
김덕호 씨 거 좀 감정을 이제 해드리는데, 요건 뭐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예.
가품이라고.
예.
예, 요건 가품이에요. 이제 거북 연적, 이게 만약에 진품이라면은 가격이 엄청나죠.
예.
예, 이건 뭐 만약에 진품이라 그러면은 뭐 최소한도 거의 한 억대 정도는 갈 정도로, 예,
예.
와.
그렇게 가는 거죠. 헌데 이건 뭐 진품일 수가 없죠. 우선 색깔 자체가 우리 고려 청자의 색깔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백 가지가 될 수도 있어요, 색깔이. 하지만은 요런 색깔은 사실 고려 청자에서 없는 색깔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청자 색깔을 자꾸 이렇게 보다 보면은 눈에 거슬리는 색깔이 있어요. 그런 색깔은 가품입니다. 요건 이제 가품이죠. 예.
자, 보통 이러한 형체를 보통 우리가 충항아리라 그래요. 충항아리. 원래는 이제 준항아리, 술항아리 준자를 써서 준항아리라 그러는데, 요건 이제 작으니까 뭐 술항아리를 썼을 리는 없고, 주로 이제 약호, 중요한 약재, 아니면은 꿀항아리 뭐 요런 걸로 썼겠죠.
예.
근데 요게 크기가 지금 보면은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높이가요. 그럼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면은 요런 건 이제 필통으로 쓰기가 참 좋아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용도도 좋고, 색깔도 요거는 관요사기인데 관요사기 중에서도 색깔이 아주 일 급 사기 색깔이에요. 그리고 완전하고 삼백만 원 주고 사셨다 그랬죠.
예.
그러면 지금 한 어느 정도 갈 것 같아요? 진품이라고 하고.
저는 진품이라고 해도 삼백만 원만 주면 그냥 팔 것 같습니다.
아, 삼백만 원 주고 팔 것 같아요.
예.
자, 이건 진품 맞습니다. 진품 맞고 삼백만 원은 절대 팔지 마세요.
아, 아,
예, 지금 봉이 한 마리만 그려 있어도 최소한도 한 오백만 원 정도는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요거는 봉황 두 마리가 다 그려 있고 구름이 그려져 있고 색깔도 좋고 이렇거든요. 요건 최소한도 오백만 원 이상, 약 한 육백만 원 정도, 그 정도는 가야지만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절대 삼백만 원을 파시지 마시고 잘 가지고 계세요.
음.
예, 이제 알았으니까 팔지 안 하겠습니다.
예,
진짜 잘 사셨습니다.
예, 잘 샀습니다.
예.
이거는.
음.
예, 이제 요거 하나 잘 샀기 때문에 요거 잘못 산 거는 요걸로 다 커버가 되는 거예요.
커버가 안 되네요, 이게.
커버가 안 돼요.
<laughs>
<laughs> 뭐 잘못 산 걸 할 수 없죠 이제.
예.
예, 앞으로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제 속지 않으면 되죠. 네, 어, 저희 이상문 티비를 보시면서, 어, 여러분들이 좀 구독을 좀 꼭 좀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도 꼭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예, 저희 프로가 계속 이게 유지가 돼 나가고 또 저희들도 자, 이렇게 재미있게 이렇게 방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부터 한 번씩 이렇게 다 눌러주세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구 좋아요.
예, 그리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얼씨구 좌씨구 노래하는 품바.